많이 놀라셨겠지만 당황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에 귀를 기울여주시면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겁니다.
네. 네.
어떡해.
지금 저에게 고객님의 주민등록번호와 그리고 통장 비밀번호를 알려주시면 제가 말끔하게 해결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뭘요?
뭘요?
고객님의 불안한 감정을 제가 해결을 해드리겠습니다.
어떡해. 정말 개그 프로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요?
그래서 고객님 많이 당황하신 것 같아요.
네. 아, 당황하지 않았어요.
아, 당황은 안 하셨구나. 네. 중국 보이스 피싱 애들이 이 고객님의 통장을 해킹을 했어요.
네. 보이스피싱 그게 뭔데요?
보이스 피싱, 고객님,
네.
당황하셨어요?
아니, 당황 안 했어요.
네.
원래 사람이 당황하면 말이 좀 많아지거든요.
당황 안 했어요.
아, 아니요, 고객님, 알겠어요.
네. 네?
아닙니다, 고객님.
아니, 얘기를.
지금, 네, 저희 측에서, 네, 지금 김철민에 의한 금융사기단 12명을 검거했습니다.
그런데요.
여보세요?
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네.
네?
계속하세요.
계속하세요.
네, 지금 뭐 주무시고 계십니까? 아니면 뭐 근무 중이세요?
자다 깼는데요.
네, 그러면 계속 자십시오.
네, 계속하세요.
계속 주무시라고요. 먼저 편히 주무셔야 제가 또 전화하죠.
지금 하세요.
아, 주무시고 일어나면 전화한다니까요. <laughs> 아, 그러시면, 네, 죄송합니다. 또 자는 거 깨워가지고.
아니, 내 거 통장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계속 하시라고요.
아니, 거짓말입니다.
왜 거짓말해요? 난 전화하지 마요. 아저씨 말투.
뭐, 아저씨는 뭐, 아저씨예요. 한 살 어린데네. 내가 한 살 어린데나, 뭐.
뭐, 나보다 한 살 어리다고요?
네. 저 85년생이에요. 85년생.
정들겠네.
85년생. 85년생인데 왜 이런 일 해요?
네. 저보다 고수가 많으니까, 네. 앞으로 조심하시길 바라겠고요.
예, 알겠습니다.
네. 하도 민주 씨 목소리 때문에 넘어가는 거예요.
아, 예, 고맙습니다. 고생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네, 자는 걸 깨워 죄송합니다.
예.
이 씨발 미쳤네, 이거. 왜 사람이.
와이 개놈아, 와이 씨발놈아.
<laughs> 야!
욕할게, 나도 욕합시다. 내가 처음부터 욕했습니까?
니 상실 맞나?
상실 맞다.
상실 있다가.
말이 짧네.
아이고, 미친놈 맞네, 이거.
니 미친놈 맞네. 더 하실 겁니까?
니 구청토가 내가 종합, 그거 뭐고, 그거. 내가 김해요 연합이가.
니 쪼대로 하세요.
내 조매래라고.
예.
니 말 다 했나?
고객님, 기사님 무슨 일이 있으셨는지 말씀도 해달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그리고 욕은 그쪽이 먼저 하셨죠.
야!
내가 먼저 했습니까?
야!
무슨 일인지 알아야 해결을 해드리고, 기사님 내 이름 알아서 말라고요.
니 이름 뭐고? 나는 니 정보, 내 정보 다 들어간 거 있잖아.
아유, 니 정보 알아봐야 전화번호밖에 없고, 니 이름이 뭐고 아무것도 없다. 모른다. 관심도 없고, 니 정보 짜다리사가 이뭐 어디다 쓸 낀데, 니 뭐 여기 니 주문번호가 있나 뭐가 있나 없는데.
야! 야!
무슨 정보, 니 전화번호 딸랑 하나 있는데. 술 처먹고는 집에서 출발해서 목적지까지 가는 그것밖에 더 있나? 무슨 정보, 무슨 그리 대단한 정보가 있다고.
니 말 다 했나?
당신 전화번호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말 좀 길게 합시다.
니 말 다 했나? 니 말 다 했나?
몇 살인지 알고 니 있는 이내 자고 욕해서 지랄이고 지랄이. 내가 네 친구가, 내가 네 밥이가. 욕은 네가 먼저 했고 말 짧게 한 것도 야야 하지 말고 니 몇 살 처먹었어?
야! 야!
니 몇 살 처먹었어? 이거 그 말해줄 수 있는 말 못하지?
야, 이 씨발년아!
와이 씨발로마.
이 미쳤네, 이거.
안 미쳤다.
야!
돌았다 와.
내가 대리운전하면서 있다라.
씨발로마 니 매일 니 손님 놀면서 욕다우라나.
<laughs> 내 존나 기분 나빠.
존나 기분 나쁘다. 나도 존나 기분 나쁘다. 아무 이유도 없이 내가 니한테 왜 2년 전에 소리 들어야 되는데.
야, 상실 있다가.
와. 상식 이따위로 한다. 손님이 개 같은데 씨발 상식이 대접해야 안 되겠나.
아, 그렇나. 아, 그렇나.
어냐.
양아치가.
니가 양아치지. 하는 거 보면 모르나. 니가 양아치인 게 놈도 양아치 같아 해야 안 되겠나.
아, 양아치면 양아치잖아.
그럼 양아치한테 어떻게 손님 대접을 해주나.
니 이름 뭔데?
내 이름 알아서 말을 해. 니 나이 몇 살 처묻는데.
처무야 하지 말고 씨발년아.
아이 씨발놈아.
니보다는,
욕하지 마라 씨발놈아.
아, 미친년이, 이거.
와이 미친놈아. 아유 씨발놈아. 욕도 씨발 골골 할지도 모르는 새끼. 야 전화 끊어.
니는, 야, 니,
전화하지 마라. 와, 와. 내 뭐, 못 들었고.
무슨 상황, 니 뭔데?
내가 뭐라? 와, 상황실장이다, 와.
상시장인가?
뭐냐?
어느 상시장인데?
9.9 상황실장이다, 와.
구청코인지, 뭐, 경유연합인지 내가 어떻게 하노?
니가 알아, 뭐 할래, 그거?
어?
그거 뭐 할래, 니가 알아서.
내가 알아야 니를 고발하겠다, 이가.
뭐로 고발할낀데?
응?
뭐로 고발할낀데?
싸가지 없는 걸로.
아우, 씨발, 법 좋아졌다. 요새는 싸가지 없어도 고발이 되나?
아니, 원래 다 그래 한다.
아, 그리 하나. 니 졸대로 하세요, 그럼. 에? 니도 약발 마르지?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들 욕 듣는 게 졸라 짜증나지? 나도 니 누군지 모르거든. 니 욕하기 졸라 짜증나지. 욕하지 말고, 어?
네 목소리 다 녹음되고 있거든, 지금.
아유, 마음대로 하세요. 기사한테 기분 나쁜 일 있었으면 기사한테 가고 따져야지. 왜 기사한테 말 한마디 못하고 상황실 전화하고 이따 식으로 합니까? 고객님.
아이고, 여보세요.
아유, 예, 여보세요. 다리니까 녹음하신다고 욕 보셨습니다. 녹음 그거 가지고 가서 당신 녹화한 것도 꼭 녹음해서 같이 푸세요. 내 욕한 거만 하지 말고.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하지 말고요, 고객님.
미쳤나, 니 지금.
아유, 돌았습니다. 됐습니까? 전화 끊으세요. 전화하지 마세요. 우리도 업무방해죄로 고발합니다. 우리도 녹음하거든요.
고발해라, 전화 고발해라. 내 파주 앞이다, 고발해라, 제발.
파출소 하시면 그거 가서 당신 고발하세요. 녹취했다며.